Shining warm upon your skin. Young feet wandering in the
안녕하세요. 산이랑TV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진안군 주천면에 있는 구봉산 산행을 왔습니다. 구봉산은 봉우리가 9봉우리고요. 2015년에 4봉과 5봉을 잇는 구름다리 100m짜리가 생겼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그러면 1봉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구봉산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제1봉을 오른 뒤 구봉산 정상까지 진행을 합니다. 구봉산 정상에서 바랑재 삼거리까지 내려온 뒤에 삼거리에서 주차장까지 원점 회귀하는 산행입니다. 거리는 약 7km, 시간은 약 5시간 예상합니다. 구봉산 주차장에서 200m 올라왔습니다. 정상까지는 2.6km고요. 그러면 1봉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행 시작은 10시 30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곳 현재 기온은 22도 되네요. 마을을 벗어나면 바로 이 경사길이 시작이 됩니다. 산행 중에 가끔씩 뒤를 돌아보면서 온 길을 한 번씩 익히는 경우가 필요합니다. 올 4월 달에 이 구봉산에서 등산객 5명이 하산 중에 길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119에 신고가 들어와서 구조대원들이 수색 끝에 2시간 50분 만에 안전하게 등산객을 구조를 했다고 합니다. 항상 산행 중에는 뒤로 보면서 온 길을 익히는 것도 아주 중요한 산행 방법입니다. 주차장에서 800m 올라왔습니다. 시간은 30분 걸렸고요. 정상까지는 2km 남았네요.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1.2km 진행을 했습니다. 저 뒤로 구름다리가 보이고 있네요. 오른쪽으로 보셔도 조망이 막 트이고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경치. 이 구봉산에도 서서히 단풍이 들기 시작을 합니다. 구봉산 주차장에서 1.3km 진행을 했습니다. 이곳은 일봉으로 가는 삼거리 길입니다. 왼쪽으로 100m만 가면 구봉산 제1봉이고요. 1봉을 조망한 뒤에 다시 이곳으로 와서 2, 3봉 쪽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1봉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1봉의 높이는 668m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에서 시간은 1시간 걸렸습니다. 구봉산 제1봉 전망대입니다. 이곳에서는 덕유산 향적봉을 조망할 수가 있습니다.
It's the first step out of bed when the clouds start rolling in, when the flowers lose their
1봉에서 200m 걸어오시면 바로 2봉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2봉에서 3봉으로 가는 중에 보이는 조망입니다.
it's the lies that keep on smiling. I feel I'm slowly dying, like the world has just decided to stop it.
벌써 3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1봉에서 8봉까지는 봉우리 구간이 200m 내외이기 때문에 아주 바로바로 봉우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이 구봉산 4봉입니다.
It goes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round again. Life goes on and on, just light around the bend. There's a new sun rising, there's no use crying. Hope lies just beyond the horizon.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round again. So don't let 'em keep you down. I'm tired of all this trying. Feel that fire slowly dying. Run down. Oh, I'm running on empty, just a few more miles. The engine turns, but it doesn't idle. But the wheels,
지금 걷고 있는 이 구름다리는 2015년에 준공이 됐고요. 4봉과 5봉 사이를 연결하는 길이 100m의 구름다리입니다.
well, they just keep on spinning. 'Cause it goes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round again.
네, 구름다리를 건너와서 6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예, 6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봉우리 구간들이 짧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다음 봉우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올라갈 7봉, 그리고 뒤로 살짝 8봉, 그리고 저 뒤편으로 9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7봉으로 오르는 구간은 조금 경사가 좀 있습니다. 7봉으로 오르는 중에 보이는 단풍이 너무 예쁩니다. 구봉산 봉우리 구간 중에 8에서 9봉으로 올라가는 구간이 제일 경사가 급하고요. 그리고 6봉에서 7봉으로 올라가는 이 계단 구간이 그 다음으로 경사가 심합니다. 예, 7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7봉에서 저 뒤로 보이는 봉우리가 구름다리 5봉입니다. 예, 앞에 8봉, 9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7봉에서 8봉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Just light around the bend. Yeah, there's a new sun rising, there's no use crying. Hope lies just beyond the horizon. Round and round and round and round again.
너무 경치 좋다.
Just know when you've had enough, when you don't know what to believe, you don't measure up to what they tell you you should be. It goes
돈내미재 도착을 했습니다. 8봉에서 100m 내려왔고요. 이곳에서 9봉까지는 거리는 500m입니다. 고도를 300을 올려야 하기 때문에 가장 힘든 구간입니다. 그래서 체력적으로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께서는 바로 주차장으로 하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리는 2.3km고요. 그럼 저는 9봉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경사가 직벽입니다, 거의. 예, 구봉산 정상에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뒤로 이렇게 조망이 보이는 거 보니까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와, 근데 굉장히 힘드네요. 빡십니다. 가파른 고갯길 올라섰습니다. 정상까지는 100m 남았고요. 이곳에서 운장산으로 능선이 이어집니다. 운장산까지 거리는 8km. 예전에 보니까 한 4시간 정도 걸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 저는 계속해서 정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는 2.8km 왔고요. 제1봉에서는 1.5km 왔습니다.
Don't let 'em keep you down. Oh, no, no. Don't let 'em keep you down. Oh, don't let 'em keep you down.
구봉 정상에서 바랑재로 내려가는 중입니다. 곳곳에 이렇게 조망을 할 수 있는 조망터가 있습니다. 내려가시면서도 멋진 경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산 중에 본 소나무가 와 너무 멋집니다. 바랑재에 도착을 했습니다. 구봉산 정상에서 500m 내려왔고요. 이곳에서 구봉산 주차장까지는 2.3km 남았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주차장으로 하산을 하겠습니다. 1km 남짓만 내려가면 주차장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봉우리마다 넘어가는 그 즐거움이 아주 좋았고요. 구름다리 건너가는 재미도 아주 좋았습니다. 다음 산행에 뵙겠습니다.
My love never had a hold on me, but when she finally slipped away, she left me bound.
감사합니다.
I cripped sight.